사찰에서 수정과 여의주는 마주쳤고 이영애는 여의주를 불렀고 저녁을 함께하는 두 사람. 여스님은 여의주에게 수정이가 생명의 은인이고 누나를 깍듯이 모시라고 하늘이 맺어준 인연이라는 여스님입니다. 수정은 누나라고 부르라고 했고 여의주는 절대로 부르지 않겠다고 두 사람은 티격태격하는 모습입니다. 헤라는 쇼호스트를 뽑겠다고 했고 반대하는 우진에게 용수정이 돌아오길 원하냐고 하는 헤라. 용수정의 대기 발령이 내려진 상황에 민경화와 장명철은 대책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사찰에서 돌아온 이영애는 용수정의 집에서 머물게 되네요. 그 시간 여의주에게 황재림이 전화를 걸어 산부인과를 갔다가 왔냐고 다그쳤고 여의주에게 한 번 더 부탁을 하는데요. 수정에게 산부인과에 같이 가달라고 하는 여의주. 부탁을 들어주는 용수정은 여의주와 산부인과에 왔고 진료 시간에 여의주는 구십삼 년 아기 초음파를 보여주며 아이를 찾으려고 하는 모습이고 결과는 아이를 찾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수정은 전화를 받고 인천행 버스를 탔고 신경이 쓰인 여의주도 수정을 따라서 버스에 탑승하는데요. 수정을 놓치게 된 여의주였고 그 시간 헤라는 이두혁의 아파트를 찾아왔고 같은 시간대에 수정도 계단을 오릅니다. 아파트의 벨을 누르려는 헤라를 보게 된 용수정입니다. 헤라와 같은 시간에 거대 빌라를 찾는 두 사람의 다음 전개들이 궁금해지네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